아이번 잘하면 신기하다고요? 나도 그래. 나 아이번, 아니 칼바람에서 <clears throat> 칼바람에서 해봤거든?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칼바람에서 해봤는데 아우, 칼바람에선 솔직히 뭘 해도 할만해야 되는데 못하겠더라 저건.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거의 라이즈급이야.
알고 덤비시죠.
아, 칼바람 아이번은 노답인가 원래? <laughs> 원래 노답인가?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너 어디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너도 단식이야 혹시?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너도 단식이야? 이 녀석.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사 엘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집중하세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너도 단식이냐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 어?
사, 엘라, 사, 키리, 이리, 가까이.
음, 아, 아까워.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집중하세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이라는 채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니, 이제 콩 세 개 사와가지고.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구 알고 다녀.
아니, 씨에스 먹었니?
평화가 함께하시길.
돈 많이 벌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에 전진하겠습니다.
좋아, 돈 개 많이 벌었어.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를 겁니다.
혹시 집에 안 갈라고? 너 혹시 이거 빠르게 푸시해서 <clears throat> 타워 골드 먹어야겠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다음 웨이브까지 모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더블 킬.
가엔나 키리비.
오케이, 귀환 끊어서.
하나된 마음과 정신.
아, 씨. 대포 안 먹어야겠다. 미니언 너무 많이 먹었어.
의지의 힘으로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못 끊어줬는데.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상대 없을 땐 먹어도 되지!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아, 상대방 top이 없을 땐 먹어도 되는데. 아이, 먹을걸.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너 갔으면 좋겠어. 경험치 먹지 말고.
가엔나 키리비.
아니, 밀자고. 야, 잠깐만. 밀면 안 되는데?
우리가 감내한 고통을 우리
나 퀘스트 깨야 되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야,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퀘스트 깨야 돼.
알고 덤비시죠.
아니, <laughs> 밀어버릴라 하네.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패자분이 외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돈 내놔.
하나된 마음과
아, 먹으면 안 되는데. 근데 퀘스트 얼마 안 남았으니까 괜찮아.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대포는 먹고 안 되겠다. 아, 이 씨에스 좀 버려야
도저히 막을 수
평화가 함께하시길.
되는데, 이거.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집중하세요. 어? 사 엘사 티리비.
제압,
흔들리지 말아요.
좋았어.
우린 성장했습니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두 개 남았다. 두 번만 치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좀 늦었는데 괜찮아.
알고 덤비시죠.
그래도 돈 많이 벌었으니까.
아, 포탑을 때리고 싶은데 때릴까?
평화가 함께하시길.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됐다. 아니?
학살 중입니다.
라스리안 온디.
<clears throat> 어, 죽을 뻔했네. 됐어요. 그래도 돈 많이 벌었고. 오케이, 이제 마음껏 한다.
집중.
자, 일단 템 차이를 보면은 거의 일 코어 반 정도? 아니다, 일 코어는 나온 거라고 쳐야지 신발까지 있으니까 거의 일 코어급인데 아무도 일 코어가 안 나왔어요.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 잘 큰 루시안 빼고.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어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 올려주고 한번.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됐어, 됐어. 도벽으로 사백 골드, 얼음의 눈으로, 잠깐만, 돈 더 뺏고 가야겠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어디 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고 덤비시죠.
오케이, 돈 뺏었고.
흔들리지 말아요.
미안하다.
전통과 사 엘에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안 죽죠? 탑 정글이 에이피 기반이 높기 때문에 마방을 둘둘 둘러서 안 죽죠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타워 털거, 골드 수급, 어그로 핑퐁까지 완벽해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자, 이러고 음, 보통 여기서 향로를 올리는데 향로 아니면 성배 같은 걸 가는데
집 그 더블
잠깐만, 다 죽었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더블 킬.
집중하세요.
오케이.
하나된 마음과 정신.
오, 센스 좋았고.
라스리안 온디.
아니, 한 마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포탑을
좋아요, 좋아요.
흔들 말아요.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어, 이거 먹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안 되겠다.
가엔나 키리비.
아,
해답은 늘 있습니다.
어, 렌즈로 바꿔야죠. 제가 요거, 요거를 잘 안 바꿔가지고. top은 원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알고 던
원래 저도 갱플 할 때는 이 렌즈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다른 챔피언 할 땐 이거 업글을 잘 안 해요. 그게 약간 사이드 관리하면서 시야 좀 뭐지, 정글 개입이 없음, 정글 도움 없이 플레이 하려면은 노란 와드가 있어야 돼가지고 그게 습관이 돼서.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집중하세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에 없습니다.
어, 근데 도벽이 생각보다 많이 안 터졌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좋은데?
두 개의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된 마음. 집중하세요.
뭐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사 엘사 티리비.
뭐야! 언제 밀고 있었어?
흔들리지 말아요.
돌았네.
아이오니아가 변하면 저 역시 나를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마사지 오졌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지켜줘.
알고 덤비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사 엘사 티리비.
아, 쉴드 줬어야 되는데 미안.
우리가 감내한 우린 성장했습니다.
미안하다. 하나, 둘, 셋.
게으름 내 사정은 없습니다.
그렇지요. 보셨죠? 스킬하는 거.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템이 지금, 어, 장난 아닌데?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집중하세요.
어, 너무 잘 나왔다, 템. 쉐는 지금 일 코어 반인데, 씨에스도 나보다 잘 먹었는데, 나는 주문도둑검 이걸로 천이백 골드에다가 도벽으로 사백팔십 골드 벌었어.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미니언 백 개 차이 아닌가? 천육백 원이면?
흔들리지 말아요. 하나 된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약오르죠?
집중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트롤이네, 거의.
아이오니아가 변하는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알고 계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사 티리비.
잘 날렸다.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그렇지, kiting. 카르마의 장점. 한타 때 팀원 kiting 하면서 뭐야 이거.
집중하세요.
뭐야 이건.
그, 내 사 엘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어, 동빠네. 향로, 향로가 어디 있는 템이냐? 마방에 있지? 아닌가? 향로가 어떤 거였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어, 이거다. 하도 서포템을 안 가니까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아이오니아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 가엔나 키리비.
야, 이거 진짜 쉴드만 줘도 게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
집중하세요. 사 엘사 키리비.
적을 처치.
라스리안 온디.
전장의
사 엘사 키리비.
지지.